네, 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웅 마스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제 토지거래 구역 지정 해제에 대해서 뉴스 기사와 그리고 보도자료가 이제 나와가지고 이 내용이 이제 앞으로 빌딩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 뭐 알아볼까 해가지고 이제 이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네, 사실 올 초반부터 이 상업용에 대해서는 해제를 해줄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었고, 또 이게 시월 정도에는 이제 확정이 될 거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시월부터 정말 관심 있게 계속 매일 기사 쳐봤거든요. 근데 시월에 아무래도 십일월부터 될 것이다라고 했는데 이제 어제 기사가 딱 나가지고 오늘 공고가 난 걸 보고 바로 또 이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급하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음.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는 빌딩을 거래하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꼭 큰 영향을 미친가요?
아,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자유롭게 계약을 하잖아요. 근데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 자유로운 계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이 구청의 허가를 받고 이 허가가 떨어져야지만 이제 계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전에 계약을 하게 되면 이제 불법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벌금이라든지 이런 게 좀 상당히 나오기 때문에 이제 거래를 자유롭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어, 그런데 이거 왜 거래를 못해요? 내가 내 땅이 거래를 하는 건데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건가요?
네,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아파트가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부동산 투자는 아파트 투자로 많이 인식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 삼성동의 이제 예전 한전부지에 이제 현대에서 이제 지비씨를 이제 건설을 하면서 이제 여기에 이제 대규모로 개발이 이제 들어갔잖아요. 그럼 인근에 있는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이 이제 삼성동, 그리고 이제 바로 건너편에 있는 이제 잠실, 이제 엘스 리센츠, 뭐 트리지움, 뭐 엘리트 아파트죠.
네. 음.
여기가 이제 가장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이고, 그러니까 개발 지역 가장 인근 아파트에 이제 사람들이 투자하는 수요들이 몰리면서 아파트 값이 이제 막 폭등을 할까봐 이제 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네, 이것들을 규제를 해서 실거주가 아니면은, 실사용이 아니면은 투자 목적으로 이거 사는 거를 금지하겠다, 이제 이런 내용이거든요.
음.
네,
보통은 이제 갭 투자로 투자를 많이 하시니까 어, 너네 실사용 할 거 아니면 사지 마 이렇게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빌딩에도 영향을 미치나요?
보통은 저희가 이제 건물을 매입할 때 법인으로 건물을 매입하잖아요. 그래서 이 법인이 또 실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또 제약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 또 법인이 실사용하게 되면 또 취득세 중과도 되고 여러 적인 면에서 좀 자유롭게 거래를 하고 있지 못한 상황이었어요.
네.
아, 근데 그게 이제 뭐 풀린다 이, 이 말인 건가요?
풀렸습니다. 해제가 됐습니다. 아파트는 여전히 풀린 건 아닙니다. 네, 하지만 이제 아파트를 제외한 나머지 부동산은 모두 다 풀렸습니다.
뭐 빌라, 다가구, 다세대 이런 것들도 가능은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도자료 한번 저희가 읽어드리면서 한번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계획국 토지관리과에서 이제 보도 자료가 나왔고요. 서울시 법령 개정 등에 따른 토지거래 허가구역 일부 조정이에요. 서울시가 국제교류복합지구 인근 네 개 동, 송파구 잠실동, 강남구 삼성, 청담, 대치동에 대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할 대상을 아파트 용도로 한정해 조정하기로 했다. 이게 사실 처음 시작된 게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지정이 돼서 이게 일 년 단위로 지정을 하게 되는데 최대 오 년까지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십사 년 유월까지 지금 지정이 돼 있는데 그 중에서 일부만 해제한 거예요. 네, 그래서 아파트는 아직까지 묶여져 있고 그 외 모든 거는 다 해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아, 이게 진짜 엄청난 팩트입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사실이에요.
네.
왜냐면 그동안에 강남에 이제 빌딩 시장에 오랜 시간 동안 이십 년도부터 지금 지정이 돼서 이십삼 년까지 오랜 시간 동안 청담동, 삼성동, 대치동이 허가를 받고 이제 사야 되다 보니까 허가 받아야 될 때 자금 소명해야 되거든요.
음. 네.
두 번째는 실제 일부라도 사용을 꼭 반드시 해야 됐습니다.
음.
근데 그냥 단순
그래서 막 우리 사연 적고 우리 법인이 강남구에서 청담동에서 삼성동에서 어떻게 쓸 것이다 막 이런 토지 이용 계획이란 걸 또 제출해야 됩니다.
맞아. 음. 그래서 임대를 일부를 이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통행료를 낼 수가 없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해제가 됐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일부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부분만큼은 취등록세 중과를 맞아야 되거든요.
음.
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해제가 된 부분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청담, 삼성, 대치를 누르는 바람에 바로 옆에 이제 신사, 논현, 역삼 여기가 반대로 이렇게 풍선 효과로 커지면서 이쪽에 이제 거래가 많았었잖아요.
노년, 역삼. 네. 음. 네.
이쪽이 대부분 이제 거래량과 금액이 폭등하는 그런 현상을 보였었죠.
음.
근데 이것들이 이제 해지가 되면서 이제 우리 빌딩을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다 자유롭게 골라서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생겼습니다. 물건도 더 많이 나오는 거죠.
그쵸. 그 전에 좀 투자하셨던 분들, 사실 실제 허가 받고 투자하신 분들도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분들도 소급 적용돼서 다 해제가 됐다.
음.
그래서 의무 사용 기간이나 재매각 시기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바로 해제가 돼서 미리 투자하신 분들도 바로 이제 매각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취득세가 중과된다고 했었는데 이 부분도 투자자 입장에서 많이 큰 편인가요?
편이죠.
네.
사용하는 부분만큼 사 점 육 퍼센트를 원래 내면은 되는 부분인데 실제로 사용하게 되면 그 부분만큼은 또 내야 됩니다. 물론 건물분에 한해서요.
그럼 그게 나중에 또 투자금이 많이 올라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는 거네요. 근데 대표님들 지금 보면 육 개월 전만 해도 이게 계속 뭐 연장한다 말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걸 왜 해제를 승인을 해버린 거예요?
아무래도 모니터링을 계속 했을 것 같아요. 모니터링을 해서 이렇게 거래가 잦진 않구나, 투기 수요가 없다는 것을 국가에서도 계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번에 이렇게 해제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이제 부동산 경기가 아무래도 꽁꽁 얼어 있잖아요. 고금리에, 그리고 경제와 경기가 지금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거래량 자체가 많이 줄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제가 봤을 때 이쪽 부분도 좀 풀어주면서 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풀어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풀린 게 크게 진짜 영향을 미치나요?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죠.
투자자 입장에서 뭐가 좋은지도 설명해 주세요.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아파트를 제외하고 이 빌딩 시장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빌딩 시장에서는 기존에는 이제 신사, 논현, 역삼, 강남구 내에서 여기만 이렇게 볼 수 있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청담, 삼성, 대치까지 이 강남구 전체를 볼 수 있는, 전체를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죠. 물론 풀렸다고 하지만 여기가 묶여 있을 당시에도 이 지역은 워낙 비쌌어요. 왜냐면은 개발된다는 게 확정이 되고 나서 지금 현재 공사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호재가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강남에서 상급지기는 합니다. 거기가 이름만 들어도 일단 상급지잖아요. 청담동, 삼성동, 대치동. 근데 이런 곳들을 거래에 제한을 뒀을 때는 사람들이 사고 싶어도 못 사고, 근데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그것들이 풀렸으니까 아무래도 이쪽 지역에도 지금 현재 이 부동산 경기에 맞춰서 급매물들이 저는 이제 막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급매물이라는 게 내가 사정이 있는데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이 나이 때문에 건강상의 이유로 정리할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어떤 분들은 다 정리하고 외국 가야 될 수도 있고, 각자 집 사정은 다 다르잖아요. 근데 급매물의 폭이 많이 볼 수 있다는 거, 저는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전 반대로 생각했었거든요. 오히려 풀리니까 이제 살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오히려 더 매물을 회수하지 않을까, 더 기다렸다가 보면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닌가 보네요.
아, 네. 원래 비쌌던 지역이에요. 네, 원래 비쌌던 지역인데 그동안에는 이제 자유롭게 거래를 못하니까 이분들 중에서도 팔아야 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못 파는 분들 많았어요. 진짜 많았어요. 풀리는 바람에 이제 오히려 정상적인 거래가 더 잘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부동산 경기가 좋다면은 여기가 훨씬 막 올라가겠죠. 네.
지금처럼 폭이 넓어진 거지 살 수 있다고 해서 막 살 수 있는 지역은 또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풀림으로써 선택지가 많아지니까 오히려 지금 강남을 투자하고 싶었던, 청담동이나 삼성을 투자하고 싶었던 분들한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아, 엄청 큰 기회죠. 꽁꽁 얼어있고 수요 적고 금리 높고 자재비 올랐고. 근데 이 상황에서 이거는 분명한 위기는 맞습니다. 위기는 맞는데 투자에 대한 결과는 일, 이 년 되면 나오거든요. 경기가 계속 이렇게 안 좋지만은 않습니다. 언젠가는 또 좋은 날이 오고 하기 때문에 좋을 때 사는 거와 안 좋을 때 사는 거와의 장단점은 지난 십 년을 돌이켜서 한번 봐보면은 뭐 답을 좀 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럼 대표님, 이렇게 지금 투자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청담동하고 삼성동, 당연히 뭐 살려면 청담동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청담동도 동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또 삼성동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어디를 좀 집중적으로 보는 게 좋을까요?
근데 어디보다는요, 저는 진짜 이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청담동, 삼성동 좋은 거 맞아요. 근데 하지만 강남 전체 지역 내에서 어디에 살아보다는 급매물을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어디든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어쨌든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시세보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싼 급매물이 나오면은 돈과 관계없이 대신 임차가 나갈 만한 자리에 그런 곳에 꼭 사는 거는 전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너무 급매물이라고 해서 너무 안쪽에 있는 건 또 조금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임차가 맞출 수 있는 이런 접근성이 좀 좋은 곳이라면 그 한 가지 포인트가 또 있, 있습니다.
아무리 청담하고 삼성이어도 급매물이 아니거나 입지가 안 좋으면 그건 또 피하라.
네, 맞아요. 그건 정확합니다. 근데 청담동에서 입지도 괜찮고 급매물이 나왔다. 그럼 잡으시면 되죠. 그거는 이제 전생에 나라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기회가 왔을 때 청담하고 삼성 들어가려면 비싸댔잖아요.
아, 비쌉니다.
대표님들이 생각하기에 이 청담하고 삼성 들어가려면 그래도 최소한의 시드는 대략 얼마일까요?
그 동네가 청담 삼성이 물론 이제 블럭마다 다르기는 합니다. 청담 중에서도 이제 한강변이랑 붙어있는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시세가 평당 한 일억 삼천에서 일억 오천, 땅값만요, 땅값만요 이억까지도 나옵니다.
호가는 나오죠.
삼성동 같은 경우는 주택가가 있고 아파트 단지가 있고 그 다음에 테헤란로하고 붙어있는 업무 지역이 또 있어요. 동네별로 다르기는 하지만 주택가 기준으로 해서는 평당 한 일억에서 일억 천 정도가 시세로 지금 현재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대표님들이 생각하기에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가 풀리면서 청담이랑 삼성의 시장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로 인해서 역삼과 논현, 신사는 과연 또 어떻게 될까요?
기준을 좀 잡아갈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제 여기를 거래할 수 없으니까 물량 개수로 이제 이쪽에서 커버를 쳐주고 있었는데 이 반대쪽에서 지금 물량이 더 나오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안정화될지 않을까.
중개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호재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왜냐하면 되게 한정적이었던 것을 허가 받고 일부층 사용 면적을 쓸 계획으로 허가는 받을 수는 있겠지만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 하셨거든요.
음.
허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중개사 입장에서는 그만큼 물건들이 많아지고 소개할 수 있는 물건이 많으니까.
맞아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죠.
네.
공급이 더 많아지니까 이 수요는 한정돼 있고 한없이 지금 막 몰려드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공급이 더 많아졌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안정화가 서로 되지 않을까. 그렇다고 청담 삼성 대치가 막 팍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평준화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지금 상황에서 이제 얼어 있으니까 풀어준 거지, 풀어줬다고 또 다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그래서 풀어준 것 같아요.
아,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왜냐면 요즘은 이렇게 막 대출 영끌해가지고 받아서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대출 받아갖고 하시려고 하는 수요가 많이 줄었어요. 금리가 많이 올랐고, 그리고 이제 이게 전망이 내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 중개사 입장에서는 호재라 했잖아요.
네.
디벨로퍼 입장에서는 어떠세요?
디벨로퍼 입장에서도 사실 호재입니다. 디벨롭 할 수 있는 물건 자체가 어떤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고, 그리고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많은 경쟁자가 없어요. 지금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매매가가 이제 메리트가 있겠죠. 대신 이자와 공사비가 좀 올라가기는 하겠지만 좋은 시장의 높은 매매가보다는 급매가 좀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시장이라 생각을 해요. 급매가 나오면 아무리 이자하고 오른 신축비를 아무리 여기다가 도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높은 매매가 주고 사는 것보다는 결과론적으로 많이 남는 구조는 맞거든요.
대표님들이 예전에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풀리기 전에는 역삼동이나 이쪽을 기준가로 잡고 해서 강남의 땅값을 막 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 청담 삼성이 풀렸잖아요. 그럼 이제 앞으로의 강남의 빌딩 땅값 어디를 기준점으로 잡고 보는 게 제일 좋을까요?
그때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역삼동, 논현동을 기준으로 이제 위에 갈수록 한강변으로 갈수록 조금씩 비싸지고 이제 아래로 갈수록 저렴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기준가는 계속해서 역삼하고 논현을 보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렇죠. 업무 시설이 많은 곳을 항상 기준을 잡아야 돼요.
음.
업무 시설이 있다는 건 그 주변에 이제 상업이 돌아간다는 얘기고, 그리고 주거도 돌아간다는 얘기잖아요. 그곳을 이제 기준을 좀 잡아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풀어줌으로써 부자들이 더 많은 투자를 할 것 같은데 그럼 부자들이 더 부자가 되는 빈부격차가 심해지지 않나 우려가 발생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근데 이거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아무리 돈이 있어도 부동산 쪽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주식으로 할 수도 있고 뭐 코인으로 할 수도 있고 뭐 채권으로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거든 확실한 거는 본인이 잘 아는 투자를 하는 게 좋은 거고 본인 성향에 맞는 투자를 하는 게 돈이 있어도 맞아요.
음. 관심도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냥 관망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성향이라 생각을 해요.
관심도. 예. 음, 음.
지금 같은 때 하시는 분 계시고 안 하시는 분 계시고 뭐 저는 그렇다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물량이 많아지면 전화 폭주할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어, 전 더 좋습니다. 네.
물건을 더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급매물로.
네. 음.
자, 이제 앞으로 시장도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가 풀렸어요. 과연 내년, 올해가 다 지나가는데 내년 초 어떻게 보세요?
내년 초까지 사실 지금과 분위기는 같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뉴스에서도 이제 안 좋다, 금리도 올라가고 연체율도 높아지고 막 이런 게 되게 무서운 뉴스들이 많이 나오기도 해서 심리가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사실 매수자분들도 조심스럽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내년까지는 아마 이럴 것 같고, 금리도 많은 뭐 센터장님들과 저희가 이제 은행 관계자분들과 얘기했을 때 천천히 내려올 것이다라는 전망이에요. 근데 이게 또 저희가 작년에도 볼 수 있잖아요. 작년 하반기 십일, 십이월 엄청 올라갔다가 고금리 시기에 얼어 있다가 천천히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내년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금리가 가장 중요할 거라 생각해요.
음.
포인트는 금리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고 죽고의 문제는 빌딩 시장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금리가 이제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지금 현재 우리 자영업자분들도 그렇고 사업 운영하시는 분들, 뭐 소상공인분들 보면은 금리가 워낙 높다 보니까 아무리 내가 열심히 장사를 하고 돈을 벌고 하더라도 원래 이만큼 내던 이자가 이만큼 올랐으니 장사는 잘 안 되지, 이자는 높아졌지. 밥 먹으러 가면 이제 물어보잖아요. 사장님들한테 물어보면은 진짜 뭐 이거저거 다 빼고 나면 남는 게 없대요. 왜 일하는지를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어쨌든 잘 되셔야, 건물의 임차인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잘 돼야 임대료를 낼 수 있고 건물주도 그거 받아서 이자도 내고 임대 수익도 남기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근데 이 금리라는 것 자체가 건물의 임대인도 그렇지만 임차인들 그리고 소상공인분들한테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하루빨리 저는 물가가 안정이 돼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빨리 금리가 정상으로 좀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년도도 이제 조금씩 내려와서 꺾이기 시작한다면은 그때부터 이제 이런 경기들도 좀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어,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진짜 많은 문의가 올 것 같은데 미리 시청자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면.
투자 먼저 하셨던, 토지 거래 허가를 받으시고 투자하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뉴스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위기 때 했던 분들은 결국 좋은 결과가 나온 거네요.
엄청 좋은 결과가 나왔죠.
네. <laughs> 그래서 이 사실 그분들한테 빨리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음.
그 전에 하셨던 분들은 정말 성공 투자를 해서 엑시트까지 정말 잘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또 공부하시던 분들도 이런 상황들을 보시고 좋은 매물을 잡으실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그런 좋은 급매물 많이 준비해서 많은 분들께서 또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곧 사기 강의를 하게 되는데요.
맞아요.
다음 주에 하게 됐습니다.
네.
강의에서도 이 부동산 시장이 정말 외부적인 요인에서 굉장히 빨리 변화를 하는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강의에서도 지금 상황, 앞으로 또 어떻게 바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뵙고 싶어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